잠깐만. 뭐라고 물어볼까요? 싸운 이유를 물어봐? 여러분들도 저에게 질문해서 그거를 제가 채택을 해서 질문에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시작.
모년 모월 모일 오후 2시 30분에 한 호텔 식당에서 음식을 먹고 사례가 들려 죽음에 이르게 된 사건이 발생되었습니다. 피해자가 먹은 음식은 스프. 아무래도 식사를 이제 막 시작하려 했다가 급하게 먹은 탓에 사례가 들리게 되어 죽은 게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자, 첫 번째는 호텔 식당입니다. 첫 번째 이제 장소는 호텔 식당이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장사래 28세 남자가 스프를 먹다가 죽음에 이르게 된 남자고요. 자, 그 다음 스프를 먹고 사망. 자, 그리고 첫 번째 용의자 이 친구. 그리고 두 번째 용의자 나예민. 그리고 세 번째 김사장 씨와 그리고 네 번째 한영양 씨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친구 씨의 알리바이입니다. 저는 장사래 오래된 친구입니다. 장사래가 회사 계약을 성공하게 되어서 축하 파티를 열기 위해 이 호텔을 예약했죠. 그 회사에서 사장님과 골프를 치기로 약속되어 있었습니다. 애매하게 3시쯤으로 잡혀서 점심을 늦게 먹게 되었죠. 음식 주문하고 난 다음에 곧바로 화장실을 다녀왔는데 돌아보니 몇 입 먹은 스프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제 친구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에 있는 나예민 씨의 알리바이입니다. 저는 같은 시각 옆 테이블에서 먹고 있던 나예민입니다. 아마 제가 가장 먼저 목격한 사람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저는 밥을 다 먹고 난 후 느긋하게 티타임을 좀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바로 옆 테이블에 두 사내가 들어왔고 한 사람은 밖으로 나간 후 에피타이저인 스프가 나왔을 때 저는 혼자 남겨있던 청년이 그것을 먹다 갑자기 사레가 걸렸는지 콜록대길래 쳐다보았는데 이미 꽤나 상태가 심각해 보였습니다. 쓰러졌을 때 웨이터에게 신고를 부탁했죠. 자, 그리고 다음 김 사장 씨의 알리바이입니다. 저는 오늘 장세래 군과 만나기로 약속한 회사 사장입니다. 우연찮게 장세래 군과 같은 호텔에서 볼일을 보던 중 장세래 군의 전화를 받고 급하게 오게 되었습니다. 같이 3시쯤 골프를 치자고 하더군요. 사실은 오늘 좀 더 중요한 일이 있었는데 3년 동안 우리 회사와 계약을 주도했었던 회사원이었는데 이렇게 돼서 너무 유감입니다.
다음 번째는 한영양 씨입니다. 저는 이 호텔의 식당을 담당하고 있는 영양사 한영양입니다. 보통 12시부터 이 식당은 오픈되는데 가끔씩 느긋하게 여유를 즐기시는 분들 때문에 거의 3시에 닫는 경우가 있죠. 2시 정도면 저희도 정리하고 저녁 준비를 해야 하는데 오늘도 그래요. 안 그래도 기존 메뉴를 급하게 바꾸게 돼서 귀찮게 되었는데 심지어 마감이 2시에 와서 음식을 시키니 별수 없이 하긴 했지만 아니나 다를까 제가 만든 스프를 먹고 죽었다지 않았습니까? 저는 음식에 아무 짓도 하지 않았어요. 이건 요리사인 나를 모욕한 짓이야. 심지어 홀에서는 싸우는 소리가 났었는데 그 사람이 아닐까요? 여기까지 그 식당에 있었던 사람과 주변 관계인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제 그들에게 자세히 신문을 할 수 있으며 부검 결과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진짜 범인은 누구일까요? 총 5번의 질문만으로 장사래 씨를 죽음으로 이르게 한 이유와 범인을 찾으세요. 15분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스타트.
언제든지 질문하게 단 5번밖에 안 되니까 신중하게 쓰는 게 좋을 거야.
자, 일단 알리바이를 한번 되돌아보죠. 아, 이 친구의 알리바이는 장사래가 회사 계약에 성공하게 되어서 축하 파티를 열기 위해 이 호텔을 예약했다. 근데 그 회사 사장님과 골프를 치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단 말이지. 애매하게 3시쯤으로 잡혀서 늦은 점심을 먹게 되었고 음식을 주문하고 난 다음에 곧바로 화장실을 다녀왔는데 음식을 주문하고 난 다음에 곧바로 화장실 갔다. 돌아오고 보니 몇 입 먹은 스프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채 친구가 쓰러져 있었다. 그 다음 나예민 씨. 가장 먼저 목격한 사람이란 말이죠.
그렇지.
밥을 다 먹고 난 다음에 느긋하게 티타임을 좀 즐기고 있었다 그랬어요. 그러다가 바로 옆 테이블에 두 사내가 들어왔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랑 그리고 장사래 씨가 들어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네.
그 상태에서 일단은 에피타이저인 한 사람은 밖으로 나갔대. 그러면 확실히 이 친구로 어딜 간 게 맞네요. 목격자가 있으니까.
음,
그래서 몇 입을 먹고 콜록거려다가 쳐다봤는데 이미 꽤나 상태가 심각해 보여서 쓰러졌을 때 웨이터한테 신고를 부탁했대. 다음은 사장님인데 일단은 만나기로 약속한 회사 사장이다. 근데 우연찮게 장사래공과 같은 호텔에서 볼 일이 있었다. 3년 동안 우리 회사의 계약을 주도했었던 회사원이었는데 이렇게 돼서 유감이다. 아니 분명히 자기 회사를 위해서 도움을 줬던 사람을 이렇게 끝냈을 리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영양 씨, 난 이 사람이 조금 불안합니다. 왜? 심지어 마감인 2시에 와서 음식을 시켰다. 심지어 마감인 2시에 와서 일을 시켰다. 가뜩이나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에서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하는데, 일단은 제가 볼 때는 나예민 씨는 아닌 것 같아요. 나예민 씨는 아닌 것 같고 김 사장 씨도 아니야. 왜? 자기 회사를 위해서. 아, 그걸 좀 알아보고 싶은데 질문이요.
뭐지?
뭐 때문에 죽었나요?
아, 부검 결과를 말하는 건가?
부검 결과를 좀 말씀해 주시죠.
일단 부검 결과는 알레르기네.
네.
이 사망한 장사래 씨는 지독한 옥수수 알레르기를 가지고 있었지.
그럼 옥수수 스프였습니까?
그날 그렇다네. 그날 그가 먹고 사망한 음식이 옥수수 스프였지. 독살이라든지 그 이외에 독이라든지 다른 첨가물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았어. 첫 번째 질문은 이걸로 끝이라네.
그럼 그때 때마침 옥수수 스프를... 잠깐만. 음식을 주문한 게 이 친구란 말이야. 근데? 아, 질문이요.
뭐지?
이 친구가 시킨 메뉴에 대해서 좀 알 수 있나요?
이 친구의 경우 그냥 오늘의 메뉴를 주문했을 뿐 그 메뉴가 자세히가 뭔지는 몰랐을 가능성이 있다네.
근데 참 궁금한 게 여러분들 생각 좀 어떻습니까? 예약을 했었다면서요. 어?
일단 질문을 두 개 썼다네, 자네는.
예약을 했는데 음식을 주문을 했다고?
예약된 게 나왔던 거 아닌가. 가서 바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네. 일단 질문 두 번째는 썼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을 말씀해 주시죠.
제가 볼 땐 나예민 씨는 아닌 것 같아요. 그 제일 가까운 곳의 목격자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가 거짓말할 수도 있어요. 왜? 자기는 이제 음식을 주문하고 난 다음에 곧바로 화장실 갔대. 근데 그걸 본 사람이 나예민이야. 그럼 이 친구가 나가면서 옥수수 스프를 주문을 했나? 아, 저기 뭐냐, 스프, 저기 뭐냐, 원래 크림 스프를 내오는데 옥수수 스프로 바꾼 거지. 그럴 수도 있잖아. 아, 9분밖에 안 남았어. 근데 이게 영양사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 어? 그냥 질문을 했으니까, 아니 그 주문을 받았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니까. 자, 영양사 알리바이가 나 이 호텔에 이제 식당을 담당하고 있는 영양사인데 이제 보통 12시부터 이 식당을 오픈하게 되어 있는데 가끔씩 느긋하게 여유를 즐기시는 분들 때문에 거의 3시에 닫는 경우가 있다. 2시 정도면 저희도 정리하고 저녁 준비를 해야 되는데 오늘도 그래요. 안 그래도 기존 메뉴를 급하게 기존 메뉴를 급하게 바꾸게 돼서 귀찮게 되었는데 심지어 마감인 2시에 와서 음식을 시켰다. 별수 없이 하긴 했지만 아니나 다를까 제가 만든 스프를 먹고 죽었다지 않았습니까? 저는 음식에 아무 짓도 하지 않았어요. 이건 요리사인 나를 몰카하는 짓이야. 심지어 홀에서는 싸우는 소리가 났었던데 그 사람이, 싸우는 사람이 누구였을까? 싸우는 사람이 장사래랑 이 친구인 거 아니야? 질문이요. 홀에서 싸운 사람이 누군가요?
세 번째 질문이라고. 홀에서 싸운 사람은 이 친구, 나예민, 그리고 장사래 이 세 명이라네. 정확히 말하자면 이 친구와 장사래 두 명과 나예민과의 싸움이었지.
장사래와 나예민의 싸움이었다?
그렇다네.
뭐 때문에 싸웠을까? 이미 먼저 식사를 하고 있었고. 여러분들에게 질문권을 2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싸웠는지에 대한 이유를 물어볼까요? 아, 예약한 자리에 나예민 씨가 앉아 있었다고? 잠깐만. 뭐라고 물어볼까요? 싸운 이유를 물어봐? 여러분들도 저에게 질문해서 그거를 제가 채택을 해서 질문에 사용할 수 있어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싸운 이유를 물어볼까요? 싸운 이유? 싸운 이유? 오케이.
질문인가?
질문입니다. 싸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혜민 씨는 평소 이름처럼 예민하게 유명한 사람이었지.
네네.
주변에 조금이라도 시끄러운 소음이 나거나 애들이 떠드는 소리마저도 그래서 싫어하는 사람이었어. 그렇게 그는 일부러 사람이 없는 장소에서 좀 예약을 하고 있었던 거지. 그런데 이 친구와 장사래가 시끄럽게 들어왔던 거지. 서로 즐겁게 떠들었던 거지만 결국 나혜민은 이에 대해 반발을 했고 그로 인해 싸움이 벌어지게 된 거였지. 추가 신문으로 나온 정보였다네.
그렇대요. 그냥 별일 아니었네. 그냥 예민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본인이 진짜 그냥 애들 떠드는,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에도 좀 예민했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야기가 나왔다라고 하는데, 이제 질문은 마지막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 사람이 뭐, 봐봐요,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원래 예민하대. 근데 이 사람이 다른 소리, 다른 소음 때문에도 100% 싸웠을 거란 말이야. 근데 만약 그때도 사건이 일어났다라면 이 사람 분명히 경찰서에 있는 사람일 거야. 그냥 그렇게만 시비만 붙고 끝난 거지, 그냥. 하루 이틀이 아니었던 거야. 근데 김 사장 씨는 문제가 전혀 안 될 것 같아. 왜? 자기 회사를 위해서 3년 동안 계약을 주도했던 사람인데 죽일 이유가 있나요? 우리 회사 잘 되게끔 해주는 사람인데 3년 동안 그것도? 내가 볼 때는요, 한영양 씨가 아닌가 싶어요. 예민한 거지. 아니면 이 친구인데, 야, 이거 진짜 이거 애매하네요. 여러분들은 나혜민 씨가 범인인 것 같다? 아니, 한영양 씨가 그러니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안 그래도 기존 메뉴를 급하게 바꾸게 되어서 귀찮게 되었는데 심지어 마감이 2시에 찾아와서 음식을 시키니 별수 없이 하긴 했대. 일단 스트레스가 엄청 많이 받은 거야.
잠깐 추리 중에 미안하대만 그거 김 사장 관련해서 추가 신문이 나왔는데 들어보겠나?
아, 말씀해 주시죠.
사실 김 사장 측에서 장사래 군과 장사래 군의 회사에 대해서 좀 불만이 있었던 모양이더군.
무슨 불만인지는 질문해야 할 수 있는 건가요?
평소
아니면?
이거는 추가 신문이기 때문에 내가 공짜로 정보를 주는 거네.
예. 빨리 말씀해 주시죠. 지금 시간 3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3년간 계약은 지속되었지만 이게 아무래도 좋은 계약은 아니었던 것 같세. 김 사장 측에서 봤을 때는 부당 거래에 좀 가까웠던 것이지. 이걸 게다가 오늘도 꽤나 중요한 약속이 있었던 모양이던 그 호텔에.
한번 볼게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알리바이 중에 사실은 오늘은 더 중요한 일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사실은 오늘은 더 중요한 일이 있었는데 3년 동안 우리 회사의 계약을 주도했었던 회사원이 이렇게 돼서 유감이다. 기존 메뉴가 바뀌었다와 부당 거래다. 그럼 이제 좀 좁혀가는 게 김 사장 씨와 한영양 씨인데 혹시 또 추가 신문 나온 건 없나요?
애석하게도 이 이외에 추가 신문 나온 적은 없다네.
일단은 그 사장님이 제가 볼 때는요, 부당 거래를 했어도 이 사람이 옥수수 스프를 옥수수 알레르기가 있는 걸 모를 거 아닙니까? 사장이 회사원이랑 같이 밥 먹는 게 어딨어. 근데 이 옥수수 알레르기가 있다라는 거는 친구가 제일 잘 알지 않을까요? 친구가 가장 잘 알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래요. 이제 1분 45초 남았는데 질문 하나 남았어요. 하나. 여러분들 질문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넘겨드릴게요. 무슨 질문을 하겠습니까? 사장이랑 친구랑 짠 거다. 옥수수 알레르기 때문에 죽었대요. 장사래가 죽은 이유는 옥수수 스프를 먹다가 그 알레르기 때문에 죽었대요. 3년 동안 계약을 하면서 접대 식사를 많이 했었고 그러면 옥수수 알레르기에 대해 알고 있을 가능성이 크고 부당거래, 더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장사래가 나오라고 했다. 아, 그럴 수 있겠네? 그러네. 3년 동안 계약하면서 식사 접대를 했을 수도 있으니까 그때 이거 무슨 스프죠 했을 때 옥수수 스프, 아 저는 옥수수 알레르기가 있어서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네. 알러지 때문에 죽은 게 아닐 건데, 아니 지금 저기 도우미가 알러지 때문에 죽었다고 말해준 거예요. 알레르기 때문에 죽었다고.
남은 시간은 30초. 아, 마지막 질문하겠습니다. 사장님이랑 장사래 씨랑 오늘 말고도 이렇게 저기 뭐냐 3년 동안 회사 계약을 주도하면서 같이 식사를 한 적이 있습니까? 많이?
식사를 한 적은 있네만 이 호텔에서 식사를 했다고는 할 수 없지.
말하겠습니다.
범인 누구지?
범인은 김 사장 씨입니다.
그 이유를 설명해 줄 수 있겠나?
왜냐면 아까도 이제 도움을 주셨던 말 중에 3년 동안 우리 회사의 계약을 주도했었다. 근데 부당거래다. 그리고 더 중요한 약속이 있었고 아까 마지막 질문을 했었던 게 이 호텔이 아니고 다른 곳에서의 식사는 있었다. 이 분명히 좋은 데서 식사를 한 부분이라면 100% 레스토랑 좋은 데서 할 텐데 스프가 나올 때 분명히 옥수수 스프는 제외해달라고 분명히 말했을 거야. 알레르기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겠지. 그걸 안 김 사장이 오늘 더 중요한 약속이 있었고 가뜩이나 부당거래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옥수수 스프를 먹인 거야.
끝인가?
그리고 사장님이기 때문에 분명히 그 식당에게 얘기를 했을 수도 있거든. 식당에 전화를 해서 영양사한테 옥수수 스프 내라고도 말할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판단할 때는 김 사장 씨가 범인입니다.
꽤나 좋은 추리였지만 그는 범인이 아니야. 내가 자네에게 5분간의 더 시간을 주겠네. 질문 한 개와. 다시 한번 잘 추리해보게나. 한 가지 더 얘기해주자면 사장이 범인이 아닌 이유는 아무리 그가 사장이래도 호텔, 식당까지 영향을 줄 순 없어. 여기까지네.
야, 여러분들 질문 하나 남았습니다. 질문 하나 남았어요, 여러분들. 나이민이 왜 범인일까요? 나이민이 저 사람이 옥수수 스프를 먹이는 걸 어떻게 알까? 그냥 싸우기만 했는데? 어째서 왜?
여러분들 제가 나혜민이 범인입니다. 그 이유를 말을 해야 되는데 옥수수 스프에 관해서 나혜민 씨를 어떻게 이렇게 딱 말을 할 수가 없어. 영양사도 지금 제가 두 번째로 의심스러운 게 영양사예요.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던 상태란 말이지. 안 그래도 기존 메뉴를 급하게 바꾸게 돼서 귀찮았는데 마감인 시간대 와가지고 음식을 시켜서 별수 없이 했다. 옥수수 스프. 자, 여러분 마지막 질문으로 옥수수 스프를 주문해서 나간 겁니까? 아니면 기존 메뉴가 옥수수 스프입니까? 라고 물어볼까요? 원래 이 호텔에서의 스프는 무조건 옥수수 스프가 나가는 것인지 아니면 누군가가 얘기를 해서 옥수수 스프를 나간 건지 그걸 물어볼까? 질문이요.
뭐지?
아까 말씀드렸던 거. 누군가가 따로 옥수수 스프를 주문을 한 건지요.
한 영양사의 말에 의하면 원래 호텔 식단은 감자 스프였다네.
여러분들, 범인은 이 친구신 것 같습니다. 예약은 잡혀 있었지만 음식을 주문을 했다. 그 다음에 바로 화장실에 도망갔다 라는 거거든요. 주문을 하고 난 다음에 화장실로 가는 척하면서 한 영양씨에게 옥수수 스프를 주문을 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 생각과 제 생각이 맞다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마지막 최종 변론을 하겠습니다. 자, 범인은 이 친구입니다. 왜? 그러게, 왜? 왜? 잠깐만요. 알리바를 잠깐 읽어볼게요. 저는 장사래의 오래된 친구입니다. 장사래가 회사 계약을 성공하게 되어서 축하 파티를 열기 위해 이 호텔을 예약을 했다. 이 호텔을 예약을 했다. 그 회사의 사장님과 빙고!
추리가 끝났나?
네! 자,
그럼 자네의 범인을 얘기해주게. 과연 누굴지?
골프 약속은 사장님이 했었는데 그 사장님의 중요한 약속은 분명히 이 친구 씨와의 골프 약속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근데 장사래랑 만나는 것 때문에 그게 취소가 됐어요.
음흠.
분명히 이 친구도 뭔가 어느 정도 사장님이랑 골프를 칠 정도의 그거면은 분명히 이 낮은 라인은 아닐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친구가 그 중요한 이제 약속이었는데 분명히 본인이 회사를 다니고 있는 상태였어도 이 친구도 어느 정도 회사의 직급이 있기 때문에 사장님과의 골프 약속이 있는 건데 그것 때문에 친구보다 좀 낮게 깔려 있고 좀 친구가 깔보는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주문을 하고 화장실에 가는 척 하면서 한영양 씨에게 옥수수 수프를 내가게 하면서 자리를 비움과 동시에 알리바이를 만든 겁니다.
그것이 자네가 유추해낸 추리인가?
여러분들 잠깐만요.
그렇다면 그대가
아직 시간 남았거든요. 10초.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여러분들 어떠세요? 부당거래를 뒤처리하고 다닌대. 이 친구인 거야. 맞는 거 같나요? 자살이라고요?
확실하게 누가 범인인지 자네가 얘기를 해주게.
자, 여러분 끝났습니다. 일단 끝났고요. 자, 명확한 건 자살할 이유가 없어요. 근데 아까 말했지 않습니까? 이 호텔은 원래 감자 스프래요. 근데 옥수수 스프가 나간 거면 누군가가 메뉴를 변경했다는 얘기입니다. 김 사장 씨는 아니라 그랬어요. 나혜민 씨는 이미 티타임을 즐기고 있었기 때문에 어디 가서 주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주문이 된 상태로 곧바로 화장실 갔대. 한영양 씨는 그냥 그 얘기만 듣고서 옥수수 스프. 그리고 마지막에 요리사인 나를 모욕하는 짓이야. 저는 음식 아무 짓도 안 했어요. 만약에 이제 부검 결과도 나왔는데 음식 안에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그랬지 않습니까? 음식 안에 뭐가 들어있었으면 한영양 씨가 범인인데 그냥 옥수수 스프만 내간 거예요. 그럼 이 친구가 주문을 한과 동시에 화장실에 가는 척 하면서 한영상 씨한테 말한 거예요. 감자 스프 말고 옥수수 스프로 내가라고. 자, 범인은 이 친구입니다.
시간이 끝났으니 이제 이 호텔 살인 사건의 결과, 즉 범인을 발표하겠네. 이 호텔 살인 사건의 범인은
범인은
축하하네. 이 친구라네.
역시.
사건 내막이 올라왔다네.
자, 사건 내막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씨는 장사래 씨와 오랜 친구였지. 둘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심지어 대학교도 같은 곳을 나왔고 회사도 같은 곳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욕심이 너무나도 많은 사람이었죠. 그가 생각하기에 이 친구 씨는 자신의 성공을 방해하는 장애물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이 친구 씨는 회사에 다니는 동안 남몰래 장사래에게 일을 떠넘기거나 안 좋은 소문을 퍼뜨려 장사래 씨를 괴롭혔다고 합니다. 장사래 씨는 자신의 친구가 괴롭히는 줄도 모른 채 이를 악물고 일을 했고, 결국 장사래 씨는 3년 동안 계속 큰 계약을 따내게 되었죠. 그러자 이 친구 씨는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다가 장사래가 승진해 자신에게 복수를 하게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던 것이고, 결국 장사래 씨가 이 친구 씨에게 같이 축하 파티를 열자고 했을 때 이 친구 씨는 장사래 씨를 제거하기로 마음먹었고, 오랜 시간 같이 지낸 덕에 장사래에게 심한 옥수수 알레르기가 있었다는 것을 안 이 친구 씨는 장사래 씨에게 자기가 호텔을 예약하겠다고 말한 뒤 장사래와 함께 호텔에 도착해서 식사를 할 무렵 메뉴를 대체시켜 살인을 저지르는 계약이었습니다. 장사래의 목숨에 치명적인 옥수수 스프로 이것이 이 사건의 내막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본격 추리게임 크라임. 이번 사건도 해결했지만 다음번 사건은 어떤 사건이 나올지 정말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의 엄청난 추리력과 허를 찌르는 그런 질문으로 같이 해결해 나가보시겠습니까? 추리게임, 크라임게임. 다음번 사건으로 나타나겠습니다.